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예보관 윤익상입니다. 먼저 모식도를 통해서 모레까지의 날씨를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상해 부근의 중심을 둔 고기압 영향권의 한반도가 놓이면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예상되고 기온은 우리나라 상공에 찬 공기가 머물면서 내일까지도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모레는 상해 부근의 중심을 둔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우리나라는 그 가장자리에 놓이면서 전국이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온 경향은 우리나라 상공에 머물던 찬 공기가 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중국 남부에 있던 따뜻한 공기가 우리나라로 유입되면서 기온은 점차 회복되는 추세를 보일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주까지의 기온 경향과 날씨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상으로부터 약 1.5km 상공의 기류 흐름도입니다. 이 기류 흐름도와 더불어 같은 고도의 온도 변화 추세를 봄으로써 다음 주까지의 기온 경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내일 그 예상도인데요. 보시면은 북서쪽에서 이제 북서류가 우리나라 쪽으로 좀 유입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서 북쪽 공기가 우리나라 쪽에 좀 계속해서 좀 약해지긴 하지만 좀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 토요일 날 보시면, 모레 토요일 보시면 내일하고 좀 다른 그림을 보일 수가 있는데, 토요일은 그 중국 남쪽에서 남서류를 타고 우리나라 서해상을 거쳐 기류가 유입되면서 북쪽에서 그 북서류를 좀 차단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토요일부터는 뭐 기온은 점차 상승하는 추세를 보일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다음 주 중반에 이어서 보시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북쪽 공기는 우리나라 쪽으로 내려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남쪽에서 올라온 공기가 서해상을 타고 우리나라 쪽으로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 내내 주말까지도 남쪽 기류의 영향을 받으면서 기온은 높은 수준에서 좀 유지될 것으로 보여서 좀 포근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는 영상은 같은 고도 1.5km 상공의 등온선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그 빨간 이 실선이, 굵은 실선이 영도선을 나타냅니다. 영도선 북쪽은 차가운 공기, 남쪽은 따뜻한 공기로 보시면 되고, 이 영도선 추세를 봄으로써 그 난기의 유입 정도를 좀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그 우리나라 부근이 한 영하 9도선, 중부지방 기준으로 영하 9도선이 통과하면서 여전히 우리나라 상공으로 차가운 공기가 지나면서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12일 토요일 되면은 점차 영향은 받지만 점차 기온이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면서 기온은 점차 회복하는 단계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에서 보시면 다음 주도 계속해서 이제 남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좀 유입되면서 기온은 이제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14일에서 15일 정도 되면은 중국 내륙 쪽에 폭넓게 자리 잡은 그 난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이제 강하게 좀 유입되면서 우리나라에 머물고 있던 한기도 거의 다 이제 동쪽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형태를 보임으로써 기온은 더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지금 예상해 볼 수가 있고, 이러한 상태는 주말까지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부터 살펴볼 내용은 기상 용어 중에서 저기압과 기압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익숙한 단어일 텐데요. 실제 구별하시는 분들은 많을 것이고, 개중에는 좀 구별이 좀 헷갈리신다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접하는 내용 중에서 보시면 날씨를 설명할 때 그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또 저기압에 동반된 기압골의 영향으로, 또 저기압의 영향으로 어디에 비가 오겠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또한 그 기상청에서 나가는 통보문 기상개황을 통해서도 보시면은 어디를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어디에는 비가 오겠다. 또 밑에 보시면 그 어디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오겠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보시면 기압골과 저기압을 이렇게 구분했다는 얘기는 엄밀한 의미에서는 좀 차이가 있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표현하긴 뭐하지만 그 밑에 보시면 저기압은 기압이 주변보다 가장 낮은 지역 못합니다. 낮은 지역 등압선을 그렸을 때 폐곡선 형태, 원형 형태로서 어떤 중심이 있는 부분이 이제 저기압이 되겠고요. 기압골은 그 저기압 등압선상에서 그 남쪽이 북쪽보다 기압이 높고 동서간의 기압이 가장 낮은 부분을 연결한 이 선이 기압골이 되겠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보시면 지금 저기압의 일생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 저기압의 생성, 발달, 소멸 과정을 통해서 기압골과 저기압의 연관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일기도상에서 그 1번 보시면 검은 실선이 등압선이 되겠고요. 점선은 등온선이라고 생각했을 때 북서쪽으로부터 한기가 내려오고 남서쪽으로부터 난기가 들어올 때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겠죠? 보시면은 점점 이 온도가 등간격이던 것이 점점 조밀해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그 2번에서 보시는 그림과 마찬가지로 북서쪽에서 한기, 남서쪽에서 난기가 들어오면서 어느 부분에서 접합되는, 교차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부분으로 예를 들면 이때 보시면 이렇게 두 기류가 만나면서 휘어지는 흐름들이 생기겠죠. 휘어져 나가는. 이 휘어져 나가는 부분들의 의미는 그 서쪽으로는 그 한기가 유입되고 그 남서쪽으로는 난기가 유입되면서 남서쪽에서 올라오는 공기를 상승시키는 역할, 북서쪽에서 내려오는 공기는 근본적으로 차갑기 때문에 무겁고 내려오면서 하강하고, 따라서 그 남쪽에 그 상승하는 그런 공기를 더욱더 상승시키면서 어떤 구름대를 만들 수 있는, 불안정에 의한 구름대를 만들 수 있는 그 조건을 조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그 선들을 연결한 선이 이제 기압골이 되겠고요. 이 기압골이 한기가 더 강해지거나 난기가 더 강하게 유입되면 이런 그 도는 흐름들, 웨이브 형태가 어느 부분에서는 circulation 순환, 그 원형 형태를 이루면서 중심을 향해서 들어가는 흐름들이 생기는데요. 등압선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폐곡선 형태로 그릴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저기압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저기압이 형성된 상태에서 더 강한 한기가 내려오거나 난기가 유입되면은 등온선은 더 조밀해지고 그 폐곡선도 더 많아지는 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많아지면서 한랭전선하고 온난전선, 전선 형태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됩니다. 이 발달 이후에, 발전 이후에 폐색을 거쳐 약화나 이제 소멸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저기압의 발생 전에 발달, 저기압이 발생하기 전에 단계가 기압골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우리가 그 등압선상에서 한기 남하, 난기 유입이 있은 후에 기압골이 형성이 되고 이 기압골이 발달하면 저기압이 만들어지게 된다. 이 저기압이 더 발달하면 뭐 전선 형태까지 이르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후에 저기압이 폐색 단계를 거쳐 약화 소멸된다. 이렇게 이제 과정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은 그 밑에 하단에 저기압과 기압골 구분해서 일기도상에서 등압선이 폐곡선을 이루는지 여부에 따라서 폐곡선을 이루면 저기압이고 폐곡선을 이루지 못한다 하면 기압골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압골은 저기압의 전 단계다. 그 다음에 강도는 기압골보다는 저기압이 강하다. 요 세 가지 정도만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면 다음번에 이런 용어들이 나왔을 때 좀 더 이해가 더 쉽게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날씨 해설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